미미야, 어, 놀래기는.
갑자기.
아니, 아니, 아, 아빠가 이상한 피아노 소리가 나가지고 이거 이거는 지금 미미 그냥 생각나서 하는 거야?
음.
또 한번 해봐, 아무거나. 미미야, 또 한번 해봐. 미미야, 머리 머리 이렇게 좀 해줘. 오케이. 아니, 책 안 보고 지금 한 거야? 그냥 그냥 미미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한 거야?
음.
오.
두 손으로 한번 해봐. 두 손으로. 음. 이제 책 보고 하는 거야? 음, 책 보고 한번 해봐.
또 다른 거. 아우, 잘하네. 어때요?
어때요?
아우, 잘하는데요.
그래요.
어? 감사합니다 해야지, 그럼.
감사합니다.
그렇지. 아, 오늘 우리 미미 피아노 소리 들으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네. 마음이, 마음이 행복해지네.
정말?
어, 아빠는 행복해져.
어,
어우, 잘했어.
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컷.
오케이.